동행한 건 이제 사실이라고 그 밝혀진 거네요. 그러면 동행했지 수행 안 했다 이 이야기는 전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가 음주를 했지 술은 안 마셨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과 뭐가 다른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그다음에 저는 민주당에서 부정선거 운운하는 것이 굉장히 불쾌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황운하 의원 이번에 출마합니까? 불출마 선언했잖아요. 왜 불출마 선언했습니까? 유죄 판결 받아서 그 불출마 선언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어떤 혐의로 그 유죄가 나왔습니까? 부정선거 때문에 관권선거 때문에 그 울산 지방선 그 울산시장 관련해 가지고 지난 지방선거에서 그런 그 불법 선거를 했기 때문에 그 실형 판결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? 민주당은 그것부터 먼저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부정선거 운운하든지 말든지 그렇게 해야 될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
예.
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일을 키우는 게 민주당에게 과연 도움이 될까? 왜냐하면 이렇게 일을 키우면 뭐가 부각이 되느냐? 배우자실이라고 하는 게 부각이 되잖아요. 우리나라 역사상 그 후보가 배우자실 만들었던 적이 있었습니까? 제가 찾아봤어요. 문재인 대통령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김정숙 여사를 일개 수행 이 팀에서 그 보좌를 했는데 그 팀장이 누구였느냐? 그 당시 민주당의 상근 부대변인이었거든요. 그런데 김혜경 씨 같은 경우에는 배우자 실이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그 실장을 누가 했습니까? 현직 국회의원이 했고요. 그 다음에 일 급 상당하는 부실장을 몇 명이 했습니까? 네 명이 했잖아요. 그중에 제가 이제 프로필을 찾아봤더니 권향엽 씨 같은 경우에는 김상희 부의장 비서실장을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하는 걸로 나오더라고요. 그런데 만약에 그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권향엽 씨는 공무원, 국회 부의장 그 비서실장이라고 하는 공무원직을 유지하면서 여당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실의 부실장을 겸직한 것인가? 이런 것들도 해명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이런 식으로 그 배우자실이 부각되는 것이 민주당에게 유리하다라고 생각하는지 전 도저히 납득이 되지가 않고 이해가 되지도 않습니다.